네, 경희 피레타니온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날씨가 이제는 조금 수그러들었죠. 이제 본격적인 가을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너무 더워서도 운동을 못했지만 이제 가을에는 좀 야외로 나가면서 적극적으로 나의 심부 온도를 올려줄 수 있는 운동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피부나 장기 조직의 유전분, 원섬유 단백질이 축적이 되는 아밀로이드증에 대해서 그 아밀로이드의 이제 발생 그 기전, 그리고 가려움증은 왜 동반되는지, 그 다음에 결절과 태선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 피레토테라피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아밀로이드증도 세포의 손상이고, 세포의 손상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죠. 먹거리라든지 약물, 수술, 환경, 여건, 또 온도, 압력, pH, 다양한 요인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요인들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을 받고, 그로 인해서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ATP의 합성에 장애가 생기는 거죠. 그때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 심부 온도가 내려가게 됩니다. 심부 온도가 내려가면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바로 명령을 내리죠. 체열의 방출을 줄여라 라는 이야기죠. 그때 손발 끝에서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자, 모공이 닫힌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몸에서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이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되는 거죠. 그때 강제적으로 열을 빼내게 되는데 바로 첫 번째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가려움증은 왜 생긴 건죠? 모공이 닫혀서 생긴 겁니다. 자, 가려움증을 없애려면 모공을 열어줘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모공은 왜 닫힌 거죠? 바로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체온을 높이려고 모공을 닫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은 이제 모공이 닫힌 이후에 우리는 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고 그 열 에너지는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이 안 되잖아요. 그럼 열 에너지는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 이동 루트는 대체적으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려서 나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쏠린 부위의 표면의 온도, 피부 온도는 올라가게 되죠. 바로 이때 표면 장력, 끌어당기는 힘은 약해지고 바깥으로 밀어내는 힘이 세진단 말이죠. 자, 밀어낼 때 이 원섬유 단백질이 삐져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세포막에 그러면 축적이 될 수 있죠? 바로 그게 아밀로이드증이 발생하는 그 과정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너무나 쉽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한편에서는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응력이 강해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조직이 이렇게 융기가 될 수 있죠. 밀어내니까. 그때 결절이 되는 거고요. 또 피부가 두터워질 수 있잖아요. 유전분이 쌓이니까. 그게 바로 태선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왜 가려움증이 생기고 태선이 왜 되고 결절이 왜 되고 그 다음에 유전분증의 발생 기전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자, 이것까지 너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아밀로이드증은 어떻게 치료해줘야죠? 그냥 강제적으로 피부 온도를 낮추면 됩니까? 요즘에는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항암제를 써버리더라고요. 항암제는요, 심부온도 피부온도 그냥 그대로 낮춰버립니다. 그러면 조직의 피부온도가 내려가는 순간 끌어당기는 표면 장력은 강해지고 밀어내는 힘, 응력이 약해지니까 단백질의 축적은 줄어들 수 있겠죠. 증상은 완화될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뭐죠? 보이지 않는 심부온도가 내려간다니까요. 심부온도가 내려간다는 소리는 생명력이 떨어지게 되고 생명이 단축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심부온도를 절대로 낮추는 행위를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매일 밥을 먹고 옷을 입어야 되고 따뜻한 집에서 잠을 자야 되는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하나의 행위가 다 나의 심부온도를 유지하려고 했는데, 아니 약물에 의해서 강력하게 심부온도를 떨어뜨려 버리면 아밀로이드증을 치료하려고 하다가 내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거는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피부 온도를 낮춰야 되는데 심부 온도를 낮추지 말고 낮추자라는 게 저의 피레토 테라피적인 관점입니다. 그래서 낮아져 있는 몸속 온도는 끌어올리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추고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서 열 에너지를 골고루 분산 방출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열이 안 쏠릴 때 피부 온도는 내려가니까 끌어당기는 표면 장력이 강해지니까 밀어내는 응력은 약해지고, 그러니까 단백질이 축적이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그런 치료 방법으로는 저는 네 가지를 강추하고 있습니다. 한방의 약물요법, 식이요법, 생활요법, 운동요법이 있죠. 한방의 약물요법은 심부온도를 적극적으로 올려주는 온중산한지제, 피부온도를 내려주는 청열해독지제, 모공을 열어주는 발한 해표지제와 같은 약효가 있는 약제를 쓰게 되고요. 그 대표적인 게 피레토탕과 피레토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이요법, 먹거리 하나하나가 다 중요합니다. 어떠한 음식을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영양학적 관점이 아닙니다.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저희들은 환자가 내원하게 되면 다 설문조사를 하게 되는데 먹어야 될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을 다 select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요법, 어떠한 환경에서 활동하고 잠을 자고 해야 되는지를 저희들은 인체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고, 또 운동 또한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운동을 할 때는 땀이 흠뻑 날 정도로 적극적으로 운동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원섬유 단백질이 피부나 장기 조직에 축적이 되는 아밀로이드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